자바스크립트 일 분만 집중하면 너도 할 수 있어. 자바스크립트 generator에 대해서 알아볼까? 일반적으로 함수는 하나의 값만 리턴할 수 있는데 generator를 사용하면 여러 개의 값을 필요에 따라 하나씩 반환할 수 있어. 이에스 식스부터 도입되는데 generator 함수라 불리는 특별한 문법 구조로 코드를 작성해야 해. generator 함수를 호출하면 실행을 처리하는 객체를 반환하는데 이 객체를 통해서 함수 코드 블록의 실행을 일시 중지했다가 필요한 시점에 재시작할 수 있는 독특한 방식으로 동작해. 객체의 next method와 함수의 yield 키워드를 이용해서 이러한 방식을 제어할 수 있어. 객체의 next를 호출하면 generate 함수의 yield 키워드를 만날 때까지 함수가 실행되고 yield 키워드에 지정된 값을 리턴하고 다음번 next 호출을 기다리게 돼. next를 호출하면 받을 수 있는 값은 iterator result라는 객체고 value와 done property를 가지고 있어. return은 수행되고 있는 반복 동작을 종료시키면서 done property 값을 true로 할당해줘. 이런 generator의 특성을 잘 활용한다면 코드가 좀 더 빠르게 동작할 수 있겠지?